그럼 됐어! 부키야, 게임 재밌다, 그지? 네, 게임 재밌어요. 건강만 해다오. 너도. 너네는 너네는 이빨 닦을 때 구석구석 잘 닦아라. 진짜 어금니 제일 끝까지 잘 닦아라. 이빨만 닦는다고 끝이 아니다. 진짜 잘 닦아야 된다. 아, 이빨 열심히 닦았는데도 뭐 저기 뭐 모서리가 아니라 뭐야, 맨 끝에 저 충치 생겨가지고. 너 이미 늦었다고? 나도 이 정도면 이미 늦은 거 아니야? 일단 치료를 받고 다시 시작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잘 닦아도 안 된다니까. 열받아. 아, 왜 이렇게 병약해, 이빨이. 그냥 강철이었으면 어땠을까? 과일 많이 먹으라고요? 딸기? 딸기? 딸기 먹으면 되나? 과일 많이 먹으면 이빨 잘 썩어요? 왜요? 왜 달아서? 당 때문에? 왜 맛있는 거 먹으면 다 몸에 안 좋냐고. 맛있게나 만들지 말던가. 열받네. 아, 아, 나 닭발 먹고 싶다. 무뼈 닭발. 당면이랑 해가지고.
원래 맛있는 건
도대체 왜? 도대체 왜?
맛있는 거 먹고 잘 닦았으면.